이 위에서 이렇게?
아, 근데 그게 되냐?
나 달리 아닌데? 짐벌도 아닌데?
인간 달리 출동! 인간 짐벌 출동! 그냥 이렇게 여기 옆에서 이렇게 찍을까? 가운데 놓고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쓱 이렇게 하면 그나마 좀 괜찮아.
아, 이걸로?
더 많아. 제 채석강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놓고 이걸로.
어, 내가 먹기 전에 먹지. 양보할 수 없지. 너 나온다?
된다. 퍼마하고 처음 등장하나? 이 채널에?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먹장 타이틀 버리셨습니다.
오, 먹기 싫어요, 지금. 저 자고 싶어요, 그냥.
먹는 거 약간 물렸어 벌써. 아침부터 그렇게 먹었다.
잘 먹지도 못하는 애들이 뭘 하겠다고. 근데 여긴 면이잖아. 아, 나 여기서 밥 먹기 싫은데.
근데 우리 그거 색깔 그 소부
그래, 소부록 밥인가 뭔가.
드르렁.
맛 없을 것 같아.
맛없어. 나 먹었다니까?
나 싫어. 맛없는 거 먹는 건 더 싫어.
참 맛있지. 기억에.
양 적어? 그냥 1인분, 1인분 지금 1인분도 못 먹을 것 같아.
그냥 막 엄청 막 적다 이런 느낌 들진 않았던 것 같은데. 막 적다 많다 이런 느낌.
맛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맛없는데 입 안 가.
그냥 낮잠 잘 때가 좋았는데.
나 그냥 먹기 싫고 나 그냥 커피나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나 지금 초코케이크 먹고 싶어.
야, 먹기 싫다고 했는데 분명히. 초코 케이크.
아, 야, 머리 그새 눌렸다? 잠깐 잤다고?
초코 케이크요? 야, 그거던데 뭐 투썸?
아시잖아요. 이럴 때 초코케이크 먹어야 돼요.
투썸 SKT 40% 할인하던데 그 디저트랑 커피 사면.
지금? 야, 이런 이미지도 초코케이크예요.
내가 먹고 <laughs> 이거, 이거 내가 먹고 이거 6개 먹고.
내가 먹고.
딱이잖아. 먹고 싶어 지금 나 커피 마시고 싶어. 한번 봐볼까요? 뭐 무슨 근데 거기 제외되는 매장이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죄송해요.
아, 그럼 안 되지. 우리만 된다는 거야.
아! 아, 오늘부터 봤네. 초생이랑 딸기 레어치즈, 티라미수, 아이스박스, 요거 생크림, 벨지안 가나슈 피스.
여기 써있네. 제외 매장. 아니네, 아니잖아.
전혀 해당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치겠어요. 지금은 갑자기 진행. 지금은 그리고 고민이야. 웃기지도 않고 감성적이지도 않고.
음.
근데 뭔가 웃긴,
아, 웃긴 사람이 아니라서.
나 웃긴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혼자 웃긴 사람이 어딨어? <laughs> 가만히 혼자 있는.
근데 뭔가 혼자 뭐 카메라 키면 돌변하는
뭐 연예인 아니야? 아이돌 분들?
그렇게 못해. 나는 혼자 있어. 아, 남이랑 있어도 어, 그런데 무슨
말 안 하잖아. 저희 만나도 잘 말 잘 안 해요.
<laughs> 우리 아까 집에서 그냥 각자 핸드폰 하다가 잠들었잖아, 각자.
집에서 가장 먼저 한 말이, 야, 벌써 40분이야.
말도 안 하는데 무슨. 난 스트레스 받으면 더 먹는 것 같은데.
나도
살 더 쪄.
무조건 먹어야 돼. 그냥 딱 조금만 봐도, 아, 초콜릿.
아, 매운 거.
아, 초콜릿. 아, 초콜릿 먹고 싶어.
빨, 빨.
속 쓰리도록 먹지.
응.
그냥 스트레스 주지 마.
응.
주지 마. 나도 안 먹고 싶은데 스트레스 때문에 먹는 거야.
아, 나 맨날 그래서 안, 막, 과자 안 먹거든? 근데 안 먹다가도 약간 그 요청 올 때 약간 복잡한 얘기 하거나 이러잖아. 그럼 <laughs> 집 앞에 그 베이커리 있잖아.
달려가?
아, 르벤 쿠키. 초코맛.
눈 떨려, 쟤.
아니, 진짜로 막, 아, 뭐 없나? 집에 뭐 없나? 막 하다가 막 <laughs> 여기까지 막, 아, 뭐 없나? 뭐 뒤져. 아무것도 없어.
아니, 미리 준비해놔.
아, 근데 그러면 또 너무 먹으니까.
어차피 스트레스 받을 거잖아.
왜냐면 또 어느 정도 받으면 귀찮아서 안 나. 사러 안 가.
그럴 때 딱 초콜릿 한 입 먹자.
어, 어.
핑. <laughs> 뭔지 알지?
그 머리가, 뇌가, 뇌로 피가 싹 한 바퀴 돌아.
살아난다. 오케이. 어, 그 느낌이 있어. 그, 아, 힘들었구나.
아, 살겠다. 진짜 살겠다 싶다니까.
지영이도 잘
너 이름 뭐냐?
이쁘다.
만두 참외 먹는 거.
키가 이뻐 너울너울하네.
진짜 귀엽다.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언니.
트윈이야? 트윈이야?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저기 있어? 진짜? 넌 누구야? 넌 누구야?
놀랬어. 귀여워. 나랑 친해, 이제.
할머니 안녕. 할머니 안녕.
너도 잘 어디야?
아, 귀여워.
응, 완전 잘 알아.
할머니가 좋아할 거야.
나랑 옆에서 같이 잤어.
잘 거예요? 코 할 거야.
귀여워 죽겠어, 그냥.
할머니한테 인사해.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전히 잘생겼죠? 아이 시끄러기리라.
할머니한테 보여줘야지. 할머니.
아, 웃겨.
아니, 할머니한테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예쁘네, 색깔.
좋다.
응. 잘 샀네.
아, 이놈은 진짜 돌아다니면서 입어도 식었다 없거든.
아우! 그 자본 아닌 것 같은데?
응.
한여름에 입으면 되겠네. 시원하게.
한여름 돌아다니면서 입어도 식었어.
달라져?
몰라, 이렇게 넣어서 거지기 먹고 짜장 먹고 막내하고 치치한테 선물 받고 해.
같이 샀어, 내 의심. 뽀뽀 한번 해줘, 할머니.
응?
뽀뽀 한번 해줘.
아, 나는 그런 거 싫어. 나도 싫어.
<laughs> 얘도 도망간다.
받는 사람도 싫어.
<laughs> 왜 뽀뽀 한번 해줘야지.
나는 그런 것도 싫어. 안 해.
응.
저렇게 하나도 못 치냐?
정답. 체코.
없어.
정답. 멕시코. 정답.
생각 없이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는 나라 말하기 하는 거야?
아르헨티나. 세계지리, 세계지리. 아르헨티나. 할머니 어느 나라 가봤지? 할머니는?
유락 가고.
유럽? 유럽이 어디야?
유락 갔어, 유락.
유럽이 어디야?
여섯 나라.
아니, 유럽이 어디냐고.
여섯 나라 나갔어?
그냥 유럽이요. 그거 유럽이라게.
유럽이,
아니, 그 여섯 나라 더듬고 왔어.
유럽이 어디야?
어디 어디?
유럽 처음 들어보는데.
프랑스?
뭔 유럽이 처음 들어.
놀리는 거야, 놀리는 거.
<laughs> 거기 여섯 나라, 거기 이제 너 여섯 나라 돌아다니다 오고, 일본 가고, 중국 가고, 중국 갔어도 중국 가고, 성진이랑 가고.
유럽이지.
중국.
선진이?
응, 성진.
선진 여기도 있잖아.
어디가?
황선진.
아니, 성진이, 그러니까 거기, 너, 큰아빠 이름에 들어놓은 게 안 잊어버려, 그거는. 유럽은 어느 나라, 어느 나라 다 있는 다 잊어버렸어, 몰라.
아, 재밌다.
도시가 좋아. 연천 하나가 좋아, 일본은.
온천.
아, 엄청.
연천이 참 좋아. 하여튼 이 서강 굴레는 될 것이다, 하여튼.
그만큼 크다고?
커.
응, 그 맛이 커. 이게 하늘만 보이고 보이도 않아, 다른 거 보면은.
노천탕이었네.
그지, 그래야 하늘만 보여. 그래도, 그리고 물이 뜨겁고 따사.
그런데 가면 원숭이랑 같이 한다는데?
어? 원수이랑?
어.
원수는 같이 안 했는데, 그 가면은 남자, 여자들이, 여자, 남자 있긴 있어, 탄이.
응.
여자는 여극한, 남자는 여극한 칸이 있어. 그래도 난 가운 입고, 남자, 여자 없이 막 돌아다니면서 놀고 뛰고 댕기고 그래.
어, 할머니도 놀고 뛰고 했어?
그때말도 70년, 70살 먹어서 막 뛰고 놀고 했지.
날아다녀서 막?
그렇지, 막 돌아다녔지. 제주도는 한 번 더 갈라 했더니 못 가고 말아, 언제 던잖아.
제주도?
응, 제주도.
금방 또 가, 할머니.
못 가냐라고, 못 가서 못 가.
할머니 요즘 제주도 걸어다니는 사람 없어. 차 타고 다녀.
또 걸어다니면서 꼴짝꼴짝 보는 거지. 차 타고 다니면서 꼴짝꼴짝 봐지,
휠체어 타고 가려면 되지.
장도 큰아빠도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얘가 업고 다니면 돼. 얘는 군인 가면 행군 많이 할 거 아니야.
시깔!
경험해, 미리.
오늘 강철 부대한. <laughs>
나는 못 가. 아이고, 내가 가가지고 너무 귀찮아. 옆에 사람 불안 가게 죽어야 안 가지, 안 가.
할머니, 나랑 같이 가.
아무것도 이제 안 가. 아무것도.
진짜?
가자.
안 가.